안녕하세요. 중요한 뉴스와 중요한 발언들만 픽해서 들려드리는 굿모닝픽 뉴스 읽어주는 쎈 언니입니다. 요즘 조중동에 윤석열 총장에 대한 찬양이 도가 지나치다는 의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지난 7월에도 몸무게까지 걱정하며 총장의 안위를 걱정하던 조중동은 최근에는 더욱 기세등등하게 윤 총장의 일거수일투족에 대해 찬양하고 나섰습니다. 어떤 기사는 이게 기사가 맞나 싶을 정도로 심한 기사도 많습니다. 대표적인 것이 지난 12월 윤 총장이 정직 처분을 받은 지 이틀 만에 반려견과 산책하는 사진 기사인데요. 중앙일보는 사진과 함께 유기견을 입양한 윤 총장의 가족을 극찬하고 나섰습니다. 그 시간에 윤 총장이 나올지는 어떻게 알았는지, 입양 사실과 강아지 이름 등은 어떻게 알았는지 숱한 의문들이 따라왔지만 그보다도 산책시킨다면서 배변 봉투 하나 없이 나온 윤 총장을 비난하는 목소리가 되레 높아지기도 했습니다. 한마디로 과유불급이죠. 최근에는 운전기사와 순대국밥을 먹었다는 내용으로 도배가 됐습니다. 지난달 28일 유튜브에 올라온 한 영상에는 윤 총장이 검찰 간부들과 운전기사, 수행비서와 함께 순대국밥을 먹는 모습이 담겼습니다. 조중동을 포함한 주요 언론들은 검찰 고위직이 운전기사와 식사하는 경우는 흔치 않다면서 이미지 메이킹에 열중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아니, 검찰들은 어째 운전기사와 겸상도 안 하나요? 함께 이곳저곳을 누비는 기사분과 식사를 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 아닌가요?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오히려 기사와 식사 한번 한 것을 잘했다고 칭찬하는 시선이 더 불편하다는 의견입니다. 세 번째는 블라인드글 관련 기사입니다. 블라인드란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 사이트로 직장인들의 일명 썰이 자주 올라오는 사이트입니다. 지난달 30일 대검찰청 직원이라고 밝힌 한 네티즌은 윤 총장이 말도 많고 정 많은 스타일이라며 글을 올렸습니다. 글쓴이는 윤 총장 이외에도 여러 검사에 대한 자신의 주관적인 견해에 대해 함께 남겼는데요. 조선일보는 윤 총장을 언급한 몇 문장을 대서특필하며 찬양에 나섰습니다. 아예 해당 글 전문을 긁어와 기사를 냈는데요. 일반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을 전문 전체를 퍼와서 공개하는 모습이 참 당황스럽다는 의견입니다.
네 번째는 국립묘지 참배 방명록 관련 기사입니다. 매년 의례적인 참배인데 조선일보는 윤 총장이 작년에 쓴 방명록과 한 글자 한 글자 비교하는 내용의 기사를 올렸습니다. 몇 글자 다르지도 않은 방명록을 굳이 비교해가며 해석하기 바빠 보입니다. 아니, 이쯤 되면 스토킹 수준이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. 대통령의 방명록도 이렇게는 안 하겠습니다. 이 같은 조중동의 행보가 이어지자 오죽하면 윤 총장을 지지하던 시민들도 이건 좀 낯뜨겁다는 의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아직 확실히 밝혀지지 않은 범죄 혐의만 대여섯 개가 되는 검찰총장에 대해 이 정도까지 찬양하는 기사가 나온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? 조중동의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. 과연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요? 두 눈 부릅뜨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